접은 거 나올 때 이거 조심하셔야 돼. 이런 것들. 밑지수를 뭘로 잡느냐라는 걸 생각을 잘해야 돼. 근데 가끔가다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뒤통수 치는 문제가 뭐가 나오느냐. 이제 피타 배웠잖아.
네.
피타가 중요하다는 거 애들이 알게 된다고. 근데 여기서 딱 이제 모의고사 같은 거 딱 볼 때 이제 싹 숨어 들어가고 피타랑 닮음을 동시에 봐야 되는 문제들이 이제 생겨요.
음,
그러면 애들이 거기서 뭘 놓칠까? 닮음을 놓쳐요.
닮음.
그래서 정말 머릿속에서 닮음은 정말 빨리 잊혀져 가요. 닮음, 그래서 닮음 관련된 문제가 나오면 애들이 많이 틀린다 이거야.
음,
애들이 아 닮음이구나 이러고. 실수했어요. 무슨 실수야 가지고 피씨의 길이 구하란다. 피씨 길이 구하라 그랬으니까 일단 뭐 여기 x가 한번 잡아볼까요?
음.
여기는 얼마입니까?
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x 이렇게 잡을 수 있겠네요. 맞아요?
네.
맞나요 진짜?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되나요?
맞아요. 맞는데, 틀렸어요.
x, x, 팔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여기가 십. 이거 접은 게니까 여기 얼마입니까? 여기 십이네요. 그지?
네.
그럼 여기 얼마입니까? 천천히 갈까? 자, 선생님 헷갈렸어요. 여기 십이지? 이거 접은 길이지?
네.
여기 십이지?
네.
여기 얼마야? 육이지?
육, 사.
여기 얼마야? 사지? 요거 x라고 잡으면 되지? 맞아 안 맞아?
네.
여기 얼마야? 팔 마이너스 x지?
네.
그럼 여기 접은 길이지? 얘랑 얘랑. 그럼 여기도 팔 마이너스 x지?
음,
얘만 봐봐. 이렇게 보는 거야.
음.
그 요 삼각형만 이렇게 놓고 보면 여기 길이가 x, 여기 길이가 사, 여기가 팔 마이너스 x. 그럼 혜인아 이거 답 나올까 안 나올까?
나와요.
답 나오겠지 당연히.
X제곱 없어요.
그렇지. 이해가요? x제곱 안 없어져도 이차 방정식으로 풀어버리면 된대요. 그 다음 몇 번?
그다음에 마지막.
마지막 이백십오 번?
네.
이백십오 번도 보도록 합시다.